자, 앞으로 이제 건식난방 시장이 점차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. 농막이라든지 뭐 카라반, 글램핑 이런 시장에 점점 더 확대되고, 또한 이제 디아이와이 시장도 좀씩 발달되기 때문에 방 하나, 그러니까 한 공간 아니면 컨테이너 이런 부분들은 이제 셀프로 시공을 권장을 합니다.
셀프 시공 팁으로 모듈판 방향이 중요한데요. 모듈판 방향은 배관이 지나가는 길이 몰릴 수 있는 분배기 방향으로 놓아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하고, 건식난방 시공 단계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. 첫 번째 단계는 이제 바닥에 본드를 바르고 모듈판을 부착을 하기 때문에 청소와 본드 작업이 있고요. 두 번째는 모듈판을 이제 방에 맞춰서 재단을 해서 다 깔아 주신 후에 부착하는 작업이고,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모듈판 위에 배관이 들어가는 홈이 있습니다. 그 홈에다가 배관을 이제 간격에 맞춰서 시공을 하고, 마지막으로 이제 열이 골고루 분산될 수 있게끔 방열판을 설치하는 작업으로 이루어져서 총 네 단계로 완료가 되게 됩니다. 셀프 시공 팁으로 모듈판 방향이 중요한데요. 모듈판 방향은 배관이 지나가는 길이 몰릴 수 있는 분배기 방향으로 놓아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하고, 모듈판 자체가 조립식으로 되어 있어서 아래 위로 겹쳐지는 부위가 발생이 되거든요. 그거를 위로 놓을 수 있는 방향으로 설정해서 시공을 하셔야 됩니다. 모듈판 방향을 설정을 하는데 여기 보시면 배관이 네 개가 같이 몰려 있어요. 요 뒤쪽이 이제 분배기라는 게 달리는 부분이라 배관이 항상 이렇게 몰리게 되는데요. 모듈판을 시공할 때 모듈판 간격이, 배관 간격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넓은 간격은 십사 간격이고요.
좁은 간격은 칠 센티미터 간격으로 나와 있는데, 이제 지금 보시면은 분배기가 달리는 방향으로 아까 말씀드린 칠, 칠 센티미터 간격으로 되어 있는 홈으로 배관을 설치하시는 게 배관 설치하실 때 더 편하게 시공이 가능하세요. 그리고 모듈판이 홈이 있어서 서로 틀어지지 않게 조립되기 위해서 아래 위로 홈이 파져 있습니다. 이 홈을 결합을 해서 조립을 하는 건데, 이제 방향을 잡으실 때 첫 장이 위쪽으로 덮이게끔 잡으시면 작업을 할 때 밑으로 껴야 되기 때문에 본드를 바르고 작업이 힘드니까 이제 방향을 잡으실 적에는 밑에 쪽 판이 먼저 들어가게끔 방향을 잡아서 시공을 하시는 게 작업이 훨씬 효율적으로 가능하세요.